안녕하십니까, 고쳐줘보입니다. 오늘은 팔월 삼십일일, 이천이십 년 팔월 삼십일일 월요일이고요. 코로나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 실시가 된 날입니다. 삼 점 영을 발효하게 되면 경제가 굉장히 힘들어질 거라는 그런 생각들이 있고요. 그래서 지금 이 점 오 단계로, 어, 실행을 하고 있어서 저도 아마 어, 당분간은 백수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. 자, 뭐 각설하고요. 지금 보고 계신 물건 역시 선풍기입니다. 제가 아주 올여름에 선풍기를 많이 손보고 있는데요. 자, 요거 뭐 이거는 리뷰하지 않았어요. 왜냐면 요거거든요. 요거 안 돌아가는 거. 네, 요거 고착이 돼가지고 안 돌아가는 거, 기름칠하는 거는 뭐 워낙 많이 리뷰를 했으니까 제 동영상에 두 개가 있고요. 지금 그게 아니라 어떤 분이 어, 고개가 이렇게 처지는 것도 제가 리뷰한 적이 있잖아요. 이렇게 고개가 이렇게 따닥따닥 걸려야 되거든요. 근데 안 걸리는 거 여기 풀어서, 예, 요거 풀어서 뺀 다음에 나사 조이면 되는 거였는데, 이제 요런 걸 질문하신 분이 계셔서 겸사겸사 리뷰를 하려고요. 자, 좌우가 힘없이 툭툭 돌아가는 선풍기는 어떤 문제가 있느냐. 자, 먼저 여기를 보시면요. 여기가 이렇게 막, 막, 막 돌아가지 않도록 잡아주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선풍기 날개를 돌리면 이렇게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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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내부에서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? 여기까지가 끝이에요, 지금. 딱딱딱, 딱 여기서 끝이에요. 이게 더 세게 돌리면 이제 여기 지지대가 부러지게 되겠죠? 지지대 있어요. 여기, 여기랑 여기랑. 요 내부 내에서 이렇게 돌게 돼 있는 거거든요. 센터에 있는 게 정상이고요. 그럼 요게 지금 빠져나갔거나 왜 빠져나갔는지는 모르죠. 이건 풀지 않으면 빠져나갈 일이 없거든요. 그래서 푸는 법은, 자, 여기 있습니다. 반대편에 고무 커버예요. 뾰족한 걸로 벗겨내시면 되고요. 아유, 조심. 더럽게 안 빠지죠, 이거? 생각보다? 욕 나오게. 아이구야, 이 무씨. 이거 다 찍혔습니다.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이걸로 뺍니다. 보시면요. 네, 빼냈죠?
그리고 얘를 들면 빠져요. 빠지는데 여기에 스프링이 달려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 빠지는 순간 발사가 돼요. 이렇게 이렇게. 아이고, 이거 보이실까요? 요, 여기 제가 지금 안 빠지게 살짝 들어 올렸는데요. 이렇게 생긴 게 꽂아져 있습니다. 이렇게. 네, 이렇게 스프링이랑 앞에 이제 홈이 파져 있는데 닿게 되는 플라스틱 조각이에요. 이게 쭉 잡아 빼면 평 하고 나갈 수 있거든요. 지금도 나갔네요. 아이고. 자, 요 부분이 사라져서 무슨 이유든지 간에 사라지거나 아니면 여기 많이 닳아서 이 선풍기 날개를 억지로 이렇게 다다다닥 돌리면요, 이게 많이 닳아버릴 수 있거든요. 아니면 여기가 부러졌거나. 네, 이 안에 보시면 여기가, 아이고, 여기가 홈이 나 있는 부분이거든요. 돌기처럼 이렇게. 요거를 강제로 자꾸 돌리시면요, 요게 이제 닳아버리거나 요게 닳거나, 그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선풍기 날개가, 날개가 아니죠. 선풍기 머리가 말도 안 되게 휙휙 돌아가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그 부분을 확인하신 다음에 이미 여기가 닳아버리면 고칠 수가 없어요. 얘를 바꿔야 되는데 호환되는 걸 찾기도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그냥 그렇게 쓰셔, 쓰시거나 아니면 얘를 통째로 교체를 하셔야 되는데 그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. 네, 그래서 휙휙 돌아가는 선풍기 머리는 바로 이 부분에 문제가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한 포스팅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